엄호하겠습니다.
봐라! 얘기 좀 하지.
속셈을 모를 줄 아나, 대위?
미군이 하디를 러시아에 넘겼다.
죽이겠지.
운이 좋다면.
이번에도 자유세계를 구한 모양이야, 프라이스.
하디르가 바르코프 연구소를 찾았어. 조지아 동부야.
가스공장?
거길 폭파할 생각이었지.
완전 미쳤군.
음, 지금은 다들 미쳐있지. 안 그래, 알렉스?
맞습니다, 대위님.
바르코프를 확실하게 보내버릴 기회야.
당신은 좋은 친구야. 최악의 적이기도 하지만 나는 다른 나라를 침범할 생각은 없어. 그저 우리 국민들을 지킬 뿐이야.
때론 공격이 최선의 방어가... 준비됐어. 계획도 병사도.
알겠어. 서방 세력이 아닌 우리만 가능한 임무네.
테러범들이 독박 쓰는 거지. 어때?
믿을만 하네. 바르코프는 내가 맡지.
바르코프의 가스 연구소를 파괴하는 비밀 작전이다. 니콜라이가 안에 있다. 폭탄을 준비할 거야. 두 팀으로 침투한다. 카일과 난 가스관에 폭탄을 설치하고 바라와 알렉스는 니콜라이한테 폭탄을 받아서 주 제조실에 설치한다. 설치가 끝나면 안전거리 확보하고 날려버려. 라스웰이 공중 지원을 해줄 거다. 나머지는 우리 몫이야.
교량 북쪽의 적병력이다. 공격을 요청한다.
전대원, 전진한다.
다들 흩어지지 마!
워처, 방어선을 뚫었다. 들어가겠다.
Three one, 공습 지휘권을 넘기겠다. 가능한 모든 자원을 활용하라.
카피. 고맙다, 워처.
조종을 넘긴다, three one. 신중히 쏘도록. Watch out.
대기 four seven, 여긴 에코 three one. 지원 요청이다.
대기업 임무를 속행한다. 지원, 공중 지원 요청해.
어쩌면 적이다! 적 헬기 접근!
미사일 발사.
처리했다.
알렉스, 바짝 붙어. 또 확보해. 적헬기 접근 중.
격추! 잘했다.
전원 돌기야. 옥상에 알피지다.
언덕 위로! 개개!
수송차가 당했다.
거의 다 왔다!
적헬기다. 격추해.
하늘 위해!
격추!
언덕 꼭대기.
본부! 놈이 여기 있어!
이번엔 안 놓친다, 개자식.
격추! 잘했다.
클리어.
에코팀, 이제 본 게임이다. 가서 니콜라이한테 폭탄을 받아라.
방송됐어. 가스가 있을지 몰라.
작전 개시.
알겠다.
연구소 무기치곤 과한데.
이 무기로 놈들을 처리하자.
흩어져!
왼쪽 문으로! 서둘러! 밖으로! 벤이다! 니콜라이야!
알렉스, 가라! 빨리 폭탄 가져가. 명심해, 연쇄 폭발을 노려야 돼.
저 제조실이 시작이지.
그래, 챙겨.
왜 우릴 돕지?
바르코프는 내 조국, 러시아의 수치다.
고맙다, 니콜라이.
나머지는 프라이스에게 전달하지. 행운을 빈다.
덩치를 처리했다.
주 제조실은 이쪽으로. 거의 다 왔다.
알아, 문제가 생겼어.
에코, 프라이스다.
말해라.
바르코프 발견. 반복한다. 바르코프가 헬기장으로 이동 중이다.
에코는 현재 주 제조실로 접근 중이다.
폭탄 설치하고 나와.
라자, 에코 아웃.
제조실은 이쪽이다. 선물이다.
간다.
클리어! 무슨 일이야?
기폭장치가 고장났어.
그러네. 내가 할게.
어쩌려고.
날려버려야지.
제 시간에 절대 못 나와.
내가 꼭 해야 돼.
파라, 말 좀 들어.
너나 잘 들어. 화학 무기 때문에 형제들이 전쟁보다 더한 걸 겪었어. 여기까지 와서 그냥은 못 가.
그냥 가라는 게 아니야. 나한테 명령을 내려줘.
그건 안 돼.
대장, 제발.
난 네 대장이 아니야.
그럼 누가 해? 누군가 제조실을 폭파해야 누군가가 바르코프를 죽일 거 아니야. 네가 다 할 수는 없어. 난 평생 명령을 수행하며 살았어. 그게 내 숙명이야. 명령을 내려.
넌 진정한 해방군이야.
넌 진정한 대장이야. 명령 내려.
가.
알겠어. 갈게.
브라보, 여기는 에코. 현재 주 제조실이다.
라자, 이쪽은 가스관으로 이동 중이다.
준비됐나?
교전 소식 같은 건 없겠죠?
없다. 저격수부터 처리한다.
좌측에 알피지! 파이프 뒤에 엄폐!
상황 종료!
브라보, 내 위치로! 가스관 따라와! 서둘러!
예, 대위님!
좋아, 폭탄 설치해!
폭탄 설치 완료!
씨발, 도망친다. 바라, 니콜라이 어딨어?
거기가 지금 몇 시인지는 상관없어. 빨리 모스크바 연결해, 당장!
반복한다. 바르코프가 도망가고 있다.
바르코프 장군이 전화라고 전해.
바로, 바라!
어딜 감히 날 무시하려고!
침입했다. 놈을 보인다.
거기가 지금 몇 시인지는 상관없어. 빨리 모스크바 연결해, 당장! 바르코프 장군이 전화라고 전해. 어딜 감히 날 무시하려고! 으아! 너!
나 포기하지 마라. 끝까지 살아남았어. 러시아를 전부 쥐새끼들을 쓸어버릴 때까지 멈추지 않을 거다. 강력한 법과 질서. 내가 옛날에 얘기했지. 너희 나라는 테러범들을 키우고 있다고. 그래서 네가 여기 있는 거지, 안 그래? 나는 러시아를 보호하려던 거야. 이런 이런 사태를 막으려고. 그래. 지난번에 내가 더 강하게 나왔어야 했어. 안 돼!
이건 우리 가족과 아들의 몫이다.
잠깐!
알아. 상황은?
캡틴, 바르코프가 죽었다.
알겠다. 알렉스, 폭탄을.
준비 완료됐습니다.
알렉스,
살아나가긴 글렀어. 한번 해보지.
고마워.
예, 대장.
이상 없다.
라저, 전대원, 내 신호에 격발하라. 삼, 이, 일. 전대원, 철수하라.
자리! 조국 러시아도 우리 편일걸? 어디로 갈까?
우르지크스탄, 고향으로.
차야?
건별하기엔 이른 것 같군.
러시아가 바르코프를 버렸어.
음, 선택의 여지가 없었겠지. 죽었잖아.
네 노력 덕분에 이번 건을 해결했어.
안심하긴 아직 일러.
알고 있어. 셰퍼드 장군이 이 파일을 주라던데 내용이 정확히 뭐야?
특수임무.
음, 사고는 충분히 쳤잖아.
이젠 수습해야지.
난 범법행위를 지원할 순 없는 거 알잖아.
먼저 일어날게.
자카예프가 바르코프 자리를 원해.
음, 프리피아타에서 반 죽였는데 맥밀런하고
그건 아빠고 이번엔 아들 빅토르.
부전자전이군.
아들이 신봉자기도 해.
왜 아직도 살아있는지 알겠군.
놈들이 빼낼 거야.
그럼 지원 좀 해줘.
팀원은
게리 카사.
카일?
별명은 가즈래. 들어본 적은 없지만. 존 맥태비시, 에스에이에서 저격수 폭파 전문 소프라고 하지.
왜?
기밀이야. <laughs> 그리고 사이먼 라일리.
사진이 없네?
없지. 나머지는 나중에 하지. 제안이 이루어지면.
코드는 뭐라고 할 건데?
One for one.
주민들이 대피 중이야. 알카탈라가 도시를 장악했어.
한땐 여기도 좋았는데.
이젠 아니지.
냉전 후 동서양은 베르단스크를 재건했어.
알카탈라는 그런 협력을 싫어하지. 놈들이 무력을 행사할 거야.
전차탄 테러범이라.
지휘관은
뉴 페이스?
신입인가? 이름은?
몰라. 윗대가리들하고 친한가 봐.
러시아 정보인데 어디서 났어?
모스크바에서 받았어.
씨아이에이가 정보국과 협력을 해?
새삼스럽게 뭘 놀래?
카마로프.
프라이스? 니콜라이? 좀 바쁘던데.
칭찬으로 생각하지.
어이, 우린 한 배를 탔어. 신세졌다. 베이루트에서.
카마로프가 작전 수행을 도울 거야.
알카탈라가 새로운 무기를 손에 넣었어. 전장에 피바람이 불 거야. 테러가 아니라 이젠 전쟁이야.
다국적 협력을 통해 알카탈라의 새 지도자를 처리하고 위협을 제거한다.
함께한다. 뭐가 필요한지 말해봐.